이번 전시는 세계적인 전염병의 대유행으로 비대면 온라인 형태로 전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조건이 된다면 작품을 이렇게 좋은 전시장에다 걸고 또 사람들을 초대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또 다양한 그림에 대해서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전시 형태가 좋긴 하지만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그 흐름에 따라서 전시를 이렇게 사람들이나 시대 흐름에 맞게 전시 형태를 가져가는 것도 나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은 이제 휴대폰이나 디지털 같은 혹은 인터넷 같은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하는 문화를 수용하는 것이 굉장히 일반적이고 당연시 여기는 그런 측면이 사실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전시 혹은 온라인 전시라 하더라도 작품의 그 어떤 미술 작품의 특성상 작품을 좀 이렇게 찬찬히 이렇게 감상하고 또 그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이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곱씹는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인터넷이나 혹은 비대면 전시 형태가 나름대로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전시 주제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가 아니라 복숭아꽃이 피었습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번 작품들을 준비했습니다. 복숭아꽃에 대해서는 그냥 사람들은 복숭아 혹은 복숭아꽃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오랜 전통을 통해서 이 복숭아꽃에 대한 상징들이 만들어져 있고, 이런 상징들이 이제 일제시대라든가 또 그 이후의 시대를 지나오면서 많이 사라졌거나 그 의미가 퇴색되어 버린 그러한 이제 현실에 좀 더 문제의식을 가지고 오래 전부터 이런 복숭아꽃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또 그러한 고민의 어떠한 결과물로서 이번 작품을 제작을 했고, 또 그러한 작품들이 모여서 이번 전시를 사실 이제 준비를 하게 되었죠. 이번 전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전시 작품이 모두 디지털로 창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지털로 창작한 작품, 디지털 그림에 대해서 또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부분들은 또 익숙하게 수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 디지털 작품이 가지고 있는 나름의 의미는 현 시대가 인터넷이나 혹은 휴대폰이라든가 라고 하는 이런 대부분의 이 형식이라고 하는 게 디지털로 이루어져 있고, 사실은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 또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작가들이 디지털 형식으로 창작을 하는 것은 가장 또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흐름이라고 생각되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오래된 미래라는 말이 있듯이 사실 현재나 미래는 과거에 완성된 전통, 또 아름다운 전통 속에서 우리가 이제 미래를 예견하거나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측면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이 복숭아꽃 혹은 복숭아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상징들은 조선시대가 중심입니다. 이러한 과거의 이야기들을 디지털이라는 첨단 문화 혹은 첨단 미술 도구를 이용해서 현대적으로 재창작하는 이러한 문제들은 나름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 시대가 좀 어렵죠. 여러 가지 뭐 경제 문제, 정치 문제, 또 코로나 이런 세계적인 유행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과거와는 좀 다른 그러한 어려움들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측면들은 과연 이러한 어려운 현실 이후에 어떠한 세상이 펼쳐질까, 또 어떠한 꿈을 꾸어야 할까, 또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복숭아에 담긴 상징이 사실은 꿈에 관련된 내용이죠. 복숭아라고 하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그 과일 혹은 꽃이 아니라 그 꽃과 과일 속에 담겨 있는 바로 꿈, 다시 말하면 태평성대 혹은 민본정치, 그걸 통해서 사람들은 좀 더 인간적인 삶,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삶을 생각하고 꿈꾸는 그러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번 그 복숭아꽃이 피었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전시를 통해서 복숭아에 관련된 상징을 한번 음미를 하고 음미를 해보면서 사람들과 함께 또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는 그러한 꿈을 함께 꾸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 그림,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과거로부터 이렇게 남아있는 이러한 전통 그림은 하나의 예술 작품이죠. 그 예술 작품이고 동시에 이제 사회적으로 본다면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이 그림 속에 있는 모습이라든가 이러한 내용들은 하나의 역사적 기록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반드시 무슨 왕조실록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기록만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그림도 하나의 역사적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사진이나 영화 같은 것이죠. 당시에 뭐 영화나 사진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기록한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그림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또 이제 이렇게 창작도 하고 이런 과정에서 가장 좀 우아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림에는 다양한 꽃이나 과일, 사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나름대로 다 상징이라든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그 우리 그림 속에는 벚꽃이나 무궁화 혹은 사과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 당시에 그런 꽃이 없었거나 그런 꽃과 과일이 없었거나 아니면 설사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사람들한테 크게 이제 영향을 주지 못할 만큼 미미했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우리 그림 속에서 사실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등장하는 뭐 꽃이라면 사실은 매화입니다. 매화인데 궁중회화, 다시 궁궐을 장식했던 그림 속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그림은 복숭아 꽃입니다. 복숭아 열매를 포함한 복숭아 나무, 그러니까 나무, 꽃, 열매가 함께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겠죠. 이것이 가장 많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왜 이렇게 이 왕실, 궁궐이라고 하면 사실 뭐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부분이 집약되는 곳이죠. 그 집약되는 공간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복숭아 꽃이 사실 많은 부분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좀 다르게 생각해 보면 조선이라는 나라는 그 복숭아꽃과 함께 역사를 시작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복숭아꽃과 함께 역사가 끝났다, 뭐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조선 초기 세종의 아들이죠. 이제 안평대군이 이 꿈을 꿉니다. 이 꿈 이야기를 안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안견이 한 3, 4일 만에 그거 꿈 이야기를 창작했다라고 하는 몽유도원도가 있죠. 이 몽유도원도를 그대로 설명을 하면 도원, 다시 말하면 복숭아가 만발한 어떠한 공간이겠죠. 이 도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 다음에 꿈속에서 놀다입니다. 그러니까 복숭아꽃이 만발한 어떠한 공간에서 꿈에서 놀았던 이야기들을 이제 그린 것이 몽유도원도인데, 이 몽유도원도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그 조선시대가 꿈꾸었던 그러한 세상을 이제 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몽유도원도의 그 뿌리는 사실은 그 중국의 도연명이라는 사람이 쓴 소설 무릉도원이라는 그러한 그 소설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무릉도원에 관련된 이야기는 뭐 조금 찾아보시고 뭐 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 세상이 중요한 것이죠. 무릉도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무릉도원이 어떠한 곳이기에 사람들이 그 무릉도원에 관련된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고, 또 한 나라의 왕자가 앞으로 조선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겠다, 어떻게 정치를 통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고민을 하기에 이르렀을까, 이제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사실 그 무릉도원도에 나오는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단 전쟁과 살육이 없는 곳입니다. 전쟁을 피해서 이렇게 뭐 사람들이 이제 들어온 곳이니까요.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려면 역시 협력과 공생공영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뭐 대단히 뭐 미국식 영웅이라든가 특별한 뭐 아니면 절대자, 이러한 특별한 능력이라든가 힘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능력으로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세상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앞으로 어떤 세상이 꿈꾸는 세상, 다시 말해서 이 조선이 꿈꾸었던 어떤 태평성대, 민본 정치의 그 어떤 최종 지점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상상한 것이겠죠. 이랬던 그 복숭아 꽃에 대한 상징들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사실은 이 복숭아 나무를 심고 복숭아를 상징에 관련돼서 사람들한테 전파하고 뭐 이랬던 기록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조선시대 한양 17세기, 18세기만 해도 사실은 뭐 대부분의 꽃놀이는 복숭아꽃 아래에서 이제 꽃놀이를 하고, 또 한 7, 8월 달에 복숭아가 열리면 그 복숭아를 이제 배 터지게 먹기도 하고요. 또 복숭아꽃 아래에서 사람들이 서로 이제 뭐 시도 쓰고 또 뭐 음식도 먹고 했던 이러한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숭아꽃 자체가 이제 생활적인 측면으로 들어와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이제 일반 백성들은 이러한 문화를 뭐 가구라든가 혹은 의복이라든가 아니면 뭐 식기 뭐 이러한 생활적인 문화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놓고 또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공유했던 이러한 역사적 사실도 있습니다. 이랬는데 문제는 이제 일제 강점기를 들어가면서 이제 일제에 의해서 이 복숭아꽃이 실제적으로는 벚꽃으로 대체되고, 복숭아꽃은 복숭아 나무나 복숭아꽃은 나쁜 의미나 혹은 잘못된 의미로 왜곡되게 되죠. 우리가 뭐 복숭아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조선시대 내내 긍정적인 부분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를 지나오면서 복숭아에 대해서 사람들은 뭐 도색 잡지니, 그 도자가 복숭아 도자죠. 복숭아 색깔이 나는 잡지, 뭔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뭐 도화살, 뭐 이런 말도 들어보셨죠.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보다 이 복숭아는 무슨 뭐 음기가 강하다, 뭐 이런 이야기, 혹은 뭐 양기가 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제사상에서 퇴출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복숭아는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다, 뭐 이런 미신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사실 전혀 근거가 없죠. 과일이라고 제사라고 하는 형식은 그 시대 혹은 그 지역에서 나는 특산물, 그 제일 좋은 음식물을 이제 올리는 것이 일반적이고 특별히 뭐가 된다 안 된다 이러한 개념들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은 이제 문화 속에서, 우리의 근본적인 문화 속에서 복숭아는 이제 퇴출이 되고, 대신에 벚꽃이라든가 뭐 다른 꽃들이 그걸 대체하게 되죠. 바로 그런 우리가 우리한테 전통으로 내려왔던 아름다운 가치, 그런 아름다운 상징이 붙어 있는 것들이 주변에 없어지고 그런 것을 더 이상 얘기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엉뚱한 상징을 선택하게 되고 또 오해를 하게 되고 또 방향을 잃게 되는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복숭아 꽃에 대해서 많은 또 생각을 하게 되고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그 복숭아 꽃에 대해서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는 복숭아 꽃에 대해서 창작을 하고 또 관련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또 알아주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소박한 꿈이지만 복숭아 꽃이 만발한 세상, 또 복숭아 이 과일을, 복숭아라는 과일을 또 맛있게 먹고 그러면서 그 복숭아 꽃에 담겨 있는 인문학적 내용에 대해서 함께 공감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이번 전시가 큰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